아이,
저희의 첫 만남 장소로 갈까요?
아이 거기 더러워.
첫 만남은 근데 에란겔이긴 한데.
기억도 안 나 사실.
저도 어딘지는 기억이 안 나요.
아는 척 존나 하네. 죽을래?
나나츠노 다이지아이 복스씬 반이나 갈까요?
음, 너 가고 싶은 대로 가세요.
7개 대제 반.
니 가고 싶은 대로 가세요.
아, 근데 별로 땡기지가 않는데. 일단 가보자.
아, 싫어 거기.
이끄. 네, 아, 그럼 어디 가요?
캠 브라보.
3창.
오케이, 3창.
오케이. 오케이, 브라보.
3창 털고. 아, 뭐야, 씨.
아이씨, 이랬다 저랬다요.
어쩔.
저철TV.
오케이. 예굴.
어? 3창 쪽에 가는데요? 아, 저기 거기 가나? 쟤는 누가 봐도 3창인디?
캠 브라보, let's go!
노노노노노, 3창기, 3창기.
오케이.
아니, 아, 3창인가? 아, 이 새끼들 3창이다. 브라보기.
어, 새끼가 이거.
아, 3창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새끼가.
이 새끼들 뒤졌어, 너희. 너희 뒤졌어.
아, 씨. 아, 새끼야, 나 여기 간다.
너희 진짜 뒤졌어. 일단은 같이 내리고.
어, 새끼고 자꾸 왔다리 갔대, 왔다리 갔대, 그냥.
I'm fucking still crazy.
왔다리 갔대, 존나 하네, 진짜. 내렸다, 내렸다. 야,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확인.
어?
여기 뒤에, 여기 뒤에.
집 앞에도 있습니다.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만 잘 봐주십시오.
형이 처리하러 왔어. 내가 처리당하면은, 내 묘비명은, 시발 좆된다.
예, 그쪽 붙을 거예요.
어.
어? 창 밖에 있는데요? 이 집 뒤에, 둘 다 집 뒤에.
어? 거기, 여기 집?
잠시만요.
어, 집 나왔다, 집 나왔다.
절 쏘시면 어떡해요, 씨.
야, 내 앞에, 내 앞에.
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거거든, 저거거든, 저거거든.
벌레만도 못한 새끼들이 지금 누굴 쏘는 거야?
이거지, 이거지, 저거지, 여거지롱.
에?
오, 씨발.
응?
장난하게 하고 있어.
어따 성님 좀 말이 좀 심하신디?
아따, 그냥 오늘 마이크로 우지 바로 그냥 해버렸어, 그냥.
죽인 사람의 이제 시체를 먹는
변태 같은 그런 너.
아주 아주 잔인한 잔인한.
조용히 해, 임마.
에?
조용히 해, 이 새끼야.
에?
조용히 하라고.
나다서?
딴따라단 띵뚱딴 띵 뚜둔 띵띵.
하.
엉시왕 빙뽕 삐징 찌지지지잔 진짜. 그 몸매가 띵띵땅땅땅 불러주던 거 듣고 싶다.
어? 생뽕 아이노 아이나.
그만해라.
아?
몸매가 그 이게 뭐야 응은 진짜 기가 막히게 했단 말이야.
이게 뭐야?
<laughs> 어, 바로 이게 뭐야 응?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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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뭐야 응?
진짜 뭐야?
어, 좋았어. 접수했으니까 이제 바로 이 상태로 캠버 브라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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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이 새끼 쫄보네 이거.
<coughs> 얘네 여기 내렸거든요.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거기 락가위 조져버리러 가 그냥 락가위.
Waypoint.
야, 너 도핑 안 해도 되냐?
어.
이 새끼는 꼭 얘기를 해야지 그냥 알아들어 그냥.
지금 작전은 뭡니까?
지금 작전? 통구이 바베큐 숯불치킨.
맛있겠다.
어, 개맛있겠지. 먹고 싶다. 통구이 바베큐 숯불 치킨.
I think they are in Lakawi.
예, 중요한 거는 눈이 없다.
Lakawi. I think Lakawi.
네 생각은 라카이라고?
Yeah.
라카이 말고 키위 먹으면 안 되냐?
I look. 키위 맛있죠?
어, 난 골든 키위로 좀 부탁할게.
골든 키위라.
아싸, 뚝배기 2렙 그냥 바로 호러럭.
줬또 줬또.
아싸, 홀로그램 호러럭.
너 보급부 사운드가 두고 왔네.
어, 두고 왔어.
자, 자, 가보는 거야. 이 세계로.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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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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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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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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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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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여기 뒤에.
잠깐만, 예, 팀원이 일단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일단 조심하면서.
어. 아이고, 먼저 쏘면 어떡해, 이 새끼야. 같이 쐈어야지.
아니, 같이 오시면 어떡해요. 각 벌려야지.
아, 기다려봐. 나 여기 있게.
잠시만요. 아니, 오른쪽 좀 가보세요.
어이, 새끼.
여기 라카이, 아니, 그 친구가 어디로 내렸을지 몰라가지고.
가고 있어. 야, 나 죽으면은 묘비명은 에헤이, 조전대다.
이 새끼 자전거 세웠는데요?
어? 야!
이 새끼, 예.
오도방구 소리 나.
저 안 들려요. 잠깐만요.
야, 오토바이 내 앞에 멈췄어.
18.
도움 요청, 도움 요청!
오케이, 감.
여기 지금 언덕, 이 새끼 지금 내 바로 밑에 언덕에서 돌고 있거든?
어디 쪽에 있어요? 네.
어, 나 무서워, 지금. 다섯 개 때. 밑에 있어, 밑에.
숨고 계십시오.
어, 안 그래도 바위 뒤에 계속 숨어 있는 중이야, 지금. 내가 깝치면 대가리 먼저 깨게 생겼어. 지금 소리 안 내, 얘가. 바스락바스락 소리 냈었는데. 보여, 보여?
아니야, 다른 애.
아이씨, 야, 앞에 있네. 먼저 조져야 될 거 아니야.
아, 일단은.
아이씨, 아이씨, 새끼 진짜. 무서워 죽겠네. 야, 그냥 돌진해? 야, 형 먼저 갈게.
잠시만.
없어졌다.
없는데?
어?
어?
이 새끼 분명 이쪽으로 빠졌을 거야. 오토바이를 여기 세웠거든? 맞네, 맞네. 어디야, 어디야?
이쪽. 대충 저쪽.
딴 애도 쏜다. 오케이.
아, 기절이야.
밑에 있던 애지.
어떡할 건데, 친구야? 아, 친구야. 아, 아니요. 예, 바로 앞.
어. 어어어어어어.
여기 나무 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어.
친구야, 살리고 싶지? 친구야, 살리고 싶지?
붕대 빨아, 붕대 빨아.
친구야, 살리고 싶지? 어서 와. 어서 와.
아, 쟤 걘가 보다. 그 떨어져가지고 왔네. 쟤 오토바이 타고 온 거네.
예.
오케이.
친구야, 살리고 싶지? 어서 와. 친구야, 살리고 싶지? 어서 와. 안 죽일게, 안 죽일게. 아, 빨리 와. 친구야, 안 죽여. 친구야?
오케이, 확인.
친구야, 안 죽인다니까, 친구야. 빨리 와. 안 죽여.
너 오면 죽는겨.
머리 한 대.
야, 폭이 없어가지고 지금 가진 게 없어서.
친구야, 안 죽인다고.
줄 수 있는 게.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뒤로 빠졌어.
어디로요? 아, 들어 빠졌어요?
어, 방금 전에 살짝 내미는 거 봤는데, 내가 자세히 못 봤거든? 나무 뒤에 있을 수도 있고, 바위 뒤에 있을 수도 있어.
이 새끼 뭐야? 총이 없었네, 이 새끼. 바로 뒤에 있던 애는.
오토바이만 타고 왔다니까.
아, 다 버린 거구나. 아, 다 버렸어, 다 버렸어.
그래? 언제 나와?
뒤로 빠졌다는 게 뭔 소리죠?
어, 저 있다, 저 있다. 저 바위 쪽에 있어, 바위 쪽에.
아, 이쪽이요? 오케이.
어, 바위 뒤에 숨었어. 아씨, 한 대 맞췄는데.
죽으시면 안 됩니다.
어, 나 차 뒤에 숨어, 나이스. 좋았다.
두 스택.
어,
좋았어.
이럴 줄 알고서 이제 내 미끼로 나갔지, 그냥.
미끼, 미끼. 난 나의 느끼, 끼끼.
이거 빨리 좀 살려봐.
시체 파밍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어, 쟤 좀 그진 것 같더라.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야, 구급상자 있니?
빨리 들어가죠, 그냥.
그래. 어, 어!
에이! 씨!
파란, 파란 괴물이 쫓아요. 파란 괴물이 쫓아요.
에?
파란색 자기장이랑 괴물이 쫓아요.
온다, 온다! 도망가!
아이씨, 피해먹을 것도 없는데, 씨. 아이씨, 못 올라갔어.
아, 도망가, 도망가!
씨. 조낸 달려, 조낸 달려, 그냥. 무조건 달려.
아, 이 친구들 개귀엽네.
완전히 달려버려, 그냥. 지금 이거밖에 답이 없다, 지금.
아, 이 친구들 너무 귀여워.
야, 근데 뭔데 33명밖에 안 남았다냐?
진짜 모르겠네.
어, 야, 아까부터 이상해요, 여기.
경계.
어,
아따, 자기장은 또 왜 이렇게 이상한디야?
어, 어씨, 아파, 아파 불어, 아파 불어. 어, 구급상자 하나, 나이스. 아씨, 총 잘못 먹었어.
아, 자기장은 와.
잘못 먹었어, 아씨.
<laughs> 자기장은 와 이런디야?
이거, 이거, 이거. 짜짜짜짜짜, 짜파게티.
짜파게티.
농심 짜파게티.
짜파게티 좋지.
야, 짜파게티 사 먹게 돈 좀 주라.
만 없구나.
짜파게티가 또 기가 막힌 라면 중 하나거든, 그냥.
짜라짜라짜짜짜 바게티.
얘들아, 니네 뭐 콩국물 같은 거 없나? 야, 좀 아이 새끼들 좀 맛있는 것 좀 그 시기 하고 가지.
에?
이거 이 새끼 안 되겠네 이거.
뭐 말하시는 거예요?
먹을 게 없는데?
이거 안 털려있지 않나요?
안 털려 있는데 그 영양가가 없어. 영양실조 걸리게 생겼어.
쟤네가 맛있는 거 다 갖고 갔네.
어우씨, 욕심쟁이 같은 새끼들. 욕심 그득 해가지고 그냥
여기는 근데 맛있을게요. 여기는 맛있을게요.
욕심이 그득 해가지고 그러면 안 돼.
여기는 새삥이요, 새삥.
새삥. 새삥 좋지.
에이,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네 지방은 새삥.
에?
오.
I want to use MaxB, so if you find the MaxB, tell me.
막심이 아까 저기 있었는데.
어디요?
전집에.
전집? 막걸리 땡기는디?
비도 오고 그래서 나 막걸리 먹었어.
이 집안, 이 집안에 그 앞에 보정기랑 여기 또 이제 데키기 땅깨로.
에이, 다 있는 거네.
이노하고 그래서
서나 막걸리 먹었어.
에?
뭐요? 비도 오고 그랬으면 막걸리 먹을 수도 있지.
여기서 싸우고 있다.
혼내주러 가자.
에?
아씨, M16에 눈이 안 보여.
저기 너무 위험, <clears throat> 뚫기가 너무 빡세요.
원래 배관공은 막힌 변기 무조건 뚫는 거야.
저희가 배관공구입니까?
어.
네.
너 변기 뚫기 장인이잖아. 네가 하도 막히고선 도망간 적이 많아가지고.
No, no. 전 제가 뭐냐 막히게 해놓으면 바로 뚫죠.
너 학교에서 소문이 자자해. 막힌 다음에 어?
저기 창고 쪽이다. 어?
근처다. 도망간다.
어?
눈 없어, 눈 없어. 지금 못 싸워, 못 싸워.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어, 지금 DMR에 눈 없어서 나 못 싸워 지금. 중 근거리밖에 안 돼.
기다려봐요. 찾아드릴게.
일단은 3배낭 바로 확인했고 3배낭 야미. 3배낭 야미.
에.
4별 찾았다.
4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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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배.
4별 찾아버렸대.
네, 제가 찾아드림.
내가 먼저 찾았어.
놉, 제가 먼저 찾음.
말대꾸 존나 하네.
<laughs> 오,
좀에 위험해 보이는데
no, no. 다이조부.
근데 난 그런 거에 쫄지 않지. 나는 쌍 다락하니까.
쌍디?
어, 쌍디.
쌍지!
디아브르 자라자라브.
짬부르. 짬부르.
어우씨, 이제 니기로.
붕붕붕. 아주 작은.
이 개새끼들 아까 우리 죽이던 애 아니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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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세 대를 맞췄는데 안 죽어?
집 안에, 집 안에.
내 집안이랑.
어. 이거 겁먹었지, 그냥.
야씨.
바로 겁먹었지, 그냥.
나 여기 존버하기 나쁘지 않기 때문에.
겁먹었어, 그냥 바로.
물론 우리가 이쪽만 조심한다면은. 왔다 왔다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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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내렸어, 내렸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근처에, 근처에 총소리 난 것 같은데, 또?
일단 한 명이에요 보인 거는.
우측으로?
저기 차 있어가지고 쟤 끌고 갈 거예요.
그럼 오면 죽어야지, 뭐.
내려오지 마십시오. 구경하고 계십시오.
안 갈 거야?
얘 반대쪽 여기까지 내려왔다 미친놈들.
야, 지금 좀 안 좋은데, 느낌이? 이쪽에서도 소리 나고, 뒤쪽에서도 소리 나고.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뒤에.
네, 그거 좀 닦아보세요.
아이씨, 엥 개쓰레기네, 방금 전에. 어, 저기, 저기, 잠깐, 확인, 확인. 저기 끝에 위에도 있어. 내 핑 쪽. 딴 애도 있어, 딴 애.
거기 있다고요?
돌 쪽에 보였었어, 내려오는 거.
다른 쪽은 어디라고요? 일단 거기 하나랑.
어, 내 핑 쪽하고, 그리고 내 뒤에. 내 뒤쪽에서 총소리 나. 비도 오고 그랬어. 어?
어?
야, 잘못하면 양각 잡히겠다, 이거. 야, 서로 싸우는 거 같은데? 어어어어. 야, 쏜다, 쏜다, 우리 쏜다, 이거. 양각 잡혔다, 이거.
아, 일로 오시면 어떡해요?
아니, 뒤에서 나 쐈어.
어? 아, 뒤에서요?
어.
좆됐네 이거.
뒤엔가 옆인가 어디서 나 쏴가지고 내려온 거야, 지금.
아,
이거 조심해야 돼, 지금 이 근방에 다 있어.
쪽은 없는 것 같은데.
야, 폭으로 두 명 죽여버렸는데?
아, 시체가 있구나.
어. 야, 저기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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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 베르륵이네.
얘 바위 뒤에. 한 대 맞췄거든?
여기. 아, 이거 베르륵으로 바꿀까?
아따, 이거 좀 애매한데, 지금? 많이 애매한데?
아, 베르륵이 낫겠다, 이거.
집 쪽 아마 지금 먹었으면은 잘못하면 뚝배기 그냥 호로록 하고 날아가는데? 저기 보급도 있었네.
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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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네.
뒤에 여기 조그마한 집. 이제 삼뚝이다.
좆됐네.
너 거기 있으면 뒤통수 까인다. 1평집에 있다.
아, 여기 안 보여.
오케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존나 아파. 아, 저 위에도 있는데.
제발. 아, 씨발.
조졌네. 조졌네, 이거. 아, 짜짜.
저쪽에 있는 거 맞습니까?
어, 아까 위에서 봤다니까, 내가.
1번 픽 왜 안 보이지?
야, 저 바위 뒤에 방금 전에 나 뭐 움직이는 거 본 거 같아. 있어, 있어, 이 바위 뒤에.
네?
내 핑 바위 뒤에. 사람 있어.
아, 봤다, 이거.
어, 그러니까.
아, 저 새끼들이 쩔로 움직였네. 어? 같은 곳에 있는 거 맞아요?
어? 야, 내가 먼저 왔잖아. 네 자리야.
쟤 좀 치거든요? 저거 조심하세요.
어, 내가 지금 일부러 위협사격했어. 너 가라고.
아, 씨발.
거기도 있네.
아, 옷이 똑같은 건가? 아, 깜짝 놀랐네.
조졌다. 어디로 <laughs> 가야 하죠? 아저씨.
2대1대1. 2대1인데. 더 들어가셔야 돼요.
됐다. 각 다 나온다.
들어가십시오.
응? 1번 핑이랑 기자랑 마지막이야. 맞네.
지커.
핑이라도 도핑이라도.
도핑할 것도 없어 이제.
좋됐네. 좀 살짝 깎아서 돌아가는. 여기 1번 핑 쪽에 있으니까 그 앞에 바위까지 붙는 게 나을 것 같아.
여기.
뛰어서. 아, 아웃서클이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무에, 오른쪽 나무.
오른쪽 나무?
있다고요. 더 오른쪽, 더 오른쪽!
여기 여기 여기?
그쪽에 있었던 것 같던데? 와, 나 빼꼼했는데? 아야, 그쪽 말고. 오케이. 어? 와, 자기장 왜 쪘다고요? 바위 뒤에 있나 보다.
엄마 무서워요. 자기장 8페이지.
전
<laughs> 엄마 무서워요. 자기장 8페이지. 아이고 먼저 죽으면 어떡하냐 그거.
있는 줄 몰랐죠?
아이씨 깝치지 말라 했잖아. 그거 있다 했잖아. 아이 새끼 이거.
조졌네.
남들과는 다르게 누구보단 빠르게.
왜 안 쏘세요? <laughs> 맞았는데.